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혹시 아내의 그곳을 입으로 애무할 때 클리토리스를 직접 빨거나 핥고 계시지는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완전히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남성들이 하는 애무는 여성에게 불쾌감만 줄 뿐입니다. 실제로 여성의 팔십오 퍼센트가 남성의 애무 방식에 불만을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너무 빠른 속도, 너무 강한 압력, 잘못된 부위 자극이 오히려 여성을 차갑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올바른 방법을 사용하시면 아내를 진정한 절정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오른쪽 하단의 빨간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저는 이십 년째 성의학을 연구하고 있는 성의학 전문의 장은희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부부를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애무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아내들은 불편해하거나 심지어 아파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클리토리스를 직접 자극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클리토리스에는 팔천 개의 민감한 신경 말단이 있어서 직접적인 자극은 오히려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눈동자를 직접 만지는 것과 같습니다. 육십팔 세 이창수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사십 년간 아내가 입 애무를 피하려고 했는데 그 이유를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너무 강하게 빨거나 핥아서 아내가 아파했던 것입니다. 올바른 방법을 배운 후 아내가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남성들이 너무 성급하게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여성의 몸은 남성과 달리 천천히 준비되어야 합니다. 육십구 세 최영수 씨는 그동안 바로 핵심 부위로 들어가서 아내가 움츠러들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을 배운 후 아내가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진정한 애무는 자극이 아닌 감각, 빠름이 아닌 천천함, 강함이 아닌 부드러움에 있습니다. 입술, 혀, 호흡을 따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통합된 애무로 접근해야 합니다. 또한 여성의 성기는 부위마다 민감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순서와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대음순은 상대적으로 둔감하지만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소음순은 매우 민감하지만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강한 쾌감을 줍니다. 칠십일 세 박진호 씨는 이 방법을 배운 후 아내가 생전 처음으로 절정을 경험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십육 세 김창수 씨는 폐경 후 십 년 만에 아내가 다시 반응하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순서, 리듬, 멈춤이라는 세 가지 핵심 원리입니다. 이 원리만 정확히 따르면 육십 대, 칠십 대에도 충분히 아내를 진정한 절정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올바른 방법을 안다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애무를 위해서는 여성의 몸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제가 삼십이 년간 상담하면서 발견한 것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여성의 몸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성의 그 부분은 남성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섬세합니다.
가장 먼저 클리토리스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클리토리스를 작은 점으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큰 부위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매우 민감합니다. 마치 눈동자처럼 민감해서 직접 만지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빨거나 핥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칠십 세 최영수 씨는 그동안 이 부분을 직접 자극해서 아내가 아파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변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방법을 배운 후 아내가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성의 그 부분은 크게 바깥쪽과 안쪽으로 나뉩니다. 바깥쪽은 상대적으로 둔감하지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곳은 온도를 잘 느낌으로 따뜻한 입김이나 부드러운 입술의 온도가 중요합니다. 안쪽은 매우 민감한 부위입니다. 이곳을 제대로 자극하면 강한 반응을 보이지만 너무 강하게 하면 아픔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입구 부분은 감싸는 느낌을 좋아합니다. 이곳을 부드럽게 감싸듯이 자극하면 매우 좋은 반응을 보입니다. 육십팔 세 이창수 씨는 그동안 이 모든 부위를 똑같이 자극해서 아내가 불편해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부위별로 다른 방법을 사용하니 아내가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침의 양도 중요합니다. 너무 많으면 불쾌하고 너무 적으면 거칠어집니다. 적당한 양으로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입김의 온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불쾌하고 너무 차가우면 몸이 움츠러듭니다. 체온 정도의 따뜻한 온도가 가장 좋습니다. 혀를 사용할 때도 부위별로 다르게 사용해야 합니다. 혀끝은 너무 뾰족해서 아플 수 있으니 혀의 옆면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넓은 면으로 부드럽게 자극하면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칠십이 세 박진호 씨는 그동안 혀끝만 사용해서 아내가 따끔거려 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혀의 옆면을 사용하니 아내가 깊은 한숨을 쉬며 좋아했다고 합니다. 또한 여성의 몸은 시간대에 따라서도 다르게 반응합니다. 일반적으로 저녁 시간이 가장 좋고 아침에는 상대적으로 둔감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은 날이나 피곤한 날에는 평소보다 반응이 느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에서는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육십 대 이후 여성들의 경우 젊을 때보다 반응이 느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천천히 하면 충분히 반응합니다. 오히려 경험이 많은 만큼 무엇이 좋은지 더 잘 알고 있어서 소통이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육십구 세 김창수 씨는 젊을 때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리지만 그만큼 더 깊고 진한 반응을 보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성의 몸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아내의 반응을 보면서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오 단계 순서별 완벽 애무 로드맵입니다. 순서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한 단계라도 건너뛰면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많은 남성들이 조급해서 바로 핵심 부위로 가려고 하지만 이것이 바로 실패의 원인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허벅지 안쪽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삼 분 정도 시간을 투자하세요.
이 단계는 여성의 심리적 준비를 위한 것입니다. 허벅지 안쪽을 입술로 부드럽게 키스하면서 천천히 위로 올라가세요. 이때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여성이 긴장을 풀고 마음을 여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칠십일 세 박진호 씨는 그동안 이 단계를 생략하고 바로 시작해서 아내가 항상 긴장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시간을 두고 허벅지부터 시작하니 아내가 자연스럽게 다리를 벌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바깥쪽 입술을 입술로 키스하는 것입니다. 일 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곳은 상대적으로 안전한 부위이므로 부드럽게 키스하면서 온도를 전달하세요. 마치 얼굴에 키스하듯이 부드럽게 해주세요. 이때 따뜻한 입김도 함께 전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여성이 편안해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안쪽 입술 경계 부위를 혀의 옆면으로 애무하는 것입니다. 삼 사 분 정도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세요. 이 부위가 가장 민감하고 중요합니다. 혀끝이 아니라 혀의 옆면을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면서 부드럽게 쓸어내리듯이 하세요. 이때 압력은 깃털처럼 가볍게 해야 합니다. 육십팔 세 이창수 씨는 이 부분에서 혀끝을 사용해서 아내가 따끔거려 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혀의 옆면을 사용하니 아내가 깊은 한숨을 쉬며 몸을 맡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입구 주변을 원형으로 자극하는 것입니다. 이 삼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곳은 감싸는 느낌을 좋아하므로 혀를 넓게 펼쳐서 부드럽게 감싸듯이 하세요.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움직이면서 전체적으로 자극해주세요. 이때 여성의 호흡이 가빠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단계는 클리토리스 간접 자극으로 절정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일 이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직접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클리토리스 바로 위나 옆을 부드럽게 자극하세요. 이때까지 제대로 했다면 여성이 매우 민감한 상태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각 단계별로 여성의 반응을 잘 관찰하세요. 호흡이 깊어지고 몸이 이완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반대로 몸이 경직되거나 뒤로 물러나려 하면 현재 단계를 더 부드럽게 계속하세요. 칠십 세 최영수 씨는 처음에는 아내의 반응을 읽지 못해서 실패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몸짓과 호흡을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 하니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단계를 건너뛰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조급한 마음에 이 단계나 삼 단계를 생략하고 바로 사 단계나 오 단계로 가면 여성이 놀라거나 아파할 수 있습니다. 마치 차가운 물에 갑자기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반드시 순서대로 천천히 해야 합니다. 또한 각 단계에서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총 시간은 십 십오 분 정도를 예상하세요. 이것이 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대로 하면 여성이 진정한 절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 오 단계 방법을 적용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 부부들의 생생한 경험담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칠십일 세 박진호 씨입니다.
박 씨는 오십 년 결혼 생활에서 아내가 진정으로 만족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동안 애무를 시도해도 아내가 불편해하거나 빨리 끝내려고 했습니다. 박 씨는 자신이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정확히 무엇이 문제인지 몰랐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오 단계 방법을 배운 후 첫 번째 시도에서 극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삼 단계에서 아내가 처음으로 깊은 한숨을 쉬기 시작했고 사 단계에서는 몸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오 단계에서 아내가 생전 처음으로 절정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날 밤 아내가 박 씨에게 한 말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여보, 이런 기분이 있는 줄 몰랐어요. 정말 고마워요. 그 후로 박 씨 부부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내가 먼저 친밀한 시간을 요청하기 시작했고 일상에서도 더 많은 스킨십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육십육 세 김창수 씨입니다. 김 씨의 아내는 폐경 후 십 년간 성적 접촉을 거의 거부해왔습니다. 몸이 예민해지고 모든 것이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아내를 배려해서 아예 요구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알게 된 후 아내에게 새로운 시도를 해보자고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놀랍게도 폐경 후 십 년이 지난 아내도 이 방법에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단계와 이 단계에서 긴장이 풀리더니 삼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젊을 때만큼 강한 반응은 아니었지만 분명히 기분 좋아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 씨는 폐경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육십구 세 최영수 씨입니다. 최 씨는 그동안 자신이 애무를 잘한다고 생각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반응이 점점 시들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알고 보니 너무 강하고 빠르게 해서 아내가 아파했던 것입니다. 오 단계 방법을 배운 후 가장 큰 변화는 속도였습니다. 그동안 이 분에서 삼 분 만에 끝내려고 했는데 이제는 십오 분 정도 충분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오래 걸린다고 생각했지만 아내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천천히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네 번째 사례는 육십칠 세 이창수 씨입니다. 이 씨의 아내는 당뇨병으로 인해 감각이 많이 둔해진 상태였습니다. 이 씨는 아내가 반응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거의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꾸준히 적용한 결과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비록 시간이 더 오래 걸렸지만 올바른 순서와 방법으로 하니 아내가 조금씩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는 질병이 있어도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이 모든 분들에게 공통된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째, 아내들이 애무를 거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둘째, 부부관계에 대한 전체적인 만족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셋째, 일상생활에서도 더 많은 애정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넷째, 서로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이 더 깊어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분들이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점입니다. 이제 절대 실패하지 않는 혀와 입술 테크닉 완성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성공을 위한 세밀한 기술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혀의 올바른 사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혀를 잘못 사용합니다. 혀끝으로 콕콕 찌르듯이 하거나 빠르게 핥는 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혀를 넓게 펼쳐서 옆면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혀를 편평하게 만들어서 넓은 면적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듯이 하세요. 마치 아이스크림을 핥듯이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혀의 움직임은 직선이 아니라 곡선으로 해야 합니다. 위아래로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 S자, 곡선이나 원을 그리듯이 움직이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점으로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면으로 자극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입술의 활용법도 중요합니다. 빨기보다는 감싸는 것이 좋습니다. 입술 전체로 부드럽게 감싸듯이 하면서 가볍게 키스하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누르는 것이 아니라 어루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갓난아기의 볼에 키스하듯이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호흡 조절도 매우 중요합니다. 따뜻한 숨결을 적절히 활용하세요. 너무 강하게 불면 불쾌하고 너무 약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체온 정도의 따뜻한 온도로 부드럽게 불어주세요. 특히 민감한 부위에 따뜻한 입김을 불어주면 매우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타액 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너무 마른 상태에서는 거칠어서 아플 수 있고 너무 많은 침은 불쾌감을 줍니다. 적당한 습도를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침이 너무 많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삼키거나 가볍게 닦아주세요. 압력 조절은 단계별로 달라야 합니다. 처음에는 깃털이 닿는 정도로 가볍게 시작하세요. 점차 압력을 높여가되 절대 아프지 않을 정도로 조절해야 합니다. 여성의 반응을 보면서 압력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속도 변화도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매우 천천히 시작하세요. 일 초에 한 번 정도의 속도로 시작해서 점차 빨라지게 하되 너무 빠르면 안 됩니다. 가장 빠를 때도 일 초에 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실패 신호를 정확히 알아두세요. 몸이 경직되거나 뒤로 물러나려 하면 너무 강하거나 빠른 것입니다. 즉시 압력을 줄이고 속도를 늦추세요. 다리를 오므리거나 손으로 밀어내려 하면 불편하다는 신호입니다. 잠시 멈추고 더 부드럽게 시작하세요. 호흡이 얕아지거나 긴장하는 기색이 보이면 현재 단계를 더 천천히 진행하세요. 반대로 성공 신호도 알아두세요. 골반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올바른 자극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호흡이 깊어지고 한숨 소리가 나면 좋은 신호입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벌어지면 긴장이 풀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손으로 여러분의 머리를 쓰다듬거나 어깨에 손을 올리면 계속해달라는 의미입니다. 온도 관리도 중요합니다.
입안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세요. 너무 차가운 것을 마신 후에는 피하고 너무 뜨거운 것을 마신 후에도 잠시 기다리세요. 체온 정도의 따뜻한 온도가 가장 좋습니다. 위치와 자세도 고려해야 합니다. 여성이 편안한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너무 다리를 많이 벌리게 하거나 무리한 자세는 피하세요. 베개나 쿠션을 활용해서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애무를 통해 아내가 절정에 도달하는 순간은 단순한 신체적 만족을 넘어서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이것은 부부관계에 완전히 새로운 차원을 열어주는 문과 같습니다. 애무로 절정을 경험한 여성의 마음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장 먼저 남편에 대한 신뢰가 크게 증가합니다. 자신의 가장 민감하고 사적인 부분을 남편이 이토록 세심하게 배려해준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남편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됩니다. 칠십일 세 박진호 씨의 아내는 그날 밤 이후로 남편을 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마치 신혼 때처럼 설레는 마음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의 마음도 크게 증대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평생 진정한 절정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남편에 대한 감사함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집니다. 육십육 세 김창수 씨의 아내는 그 후로 매일 남편에게 고마워한다고 표현한다고 하셨습니다. 육십 대 이후 부부에게 이런 경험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매력이나 여성으로서의 자신감을 잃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을 통해 자신이 여전히 사랑받는 존재이며 매력적인 여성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애무는 단순한 성적 행위가 아니라 진정한 사랑의 표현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행위를 통해 남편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사랑의 언어가 됩니다. 육십구 세 최영수 씨는 이 방법을 배운 후 부부 사이의 대화도 더 많아지고 더 깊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서로를 더 이해하고 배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이 부부 전체 관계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은 상상 이상입니다. 일상에서의 스킨십이 늘어나고 서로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증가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또한 부부관계에 대한 전체적인 만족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지속 가능한 친밀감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도 서로를 향한 사랑과 열정은 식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고 성숙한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부부는 진정한 하나가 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이 평생 활용할 수 있는 부부 소통의 새로운 언어가 됩니다. 한번 익혀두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자연스럽고 완성도 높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사랑의 표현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내와 함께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고 충분한 대화와 애정 표현 후에 이 방법을 천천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몇 번 시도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반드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내의 표정이 달라지고 여러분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나이의 한계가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바로 오른쪽 하단의 빨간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인생의 황혼에서 다시 피는 늦은 사랑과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겪게 되는 바른 성에 대한 고민을 이야기하는 노년학개론이었습니다.